네, 국민의힘이 내란에 대한 반성도 비전도 없는 자폭 대선 경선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한덕수 권한대행의 난가병이 빠르게 악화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미 대통령이 된 것처럼 오만과 만용을 부리고 있는 한덕수 권한대행, 어, 내란수괴 윤석열과 자웅을 겨룰 정도로 아주 위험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어, 영국의 일간지 파이낸셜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는 그 위험천만한 인식을 고스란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인터뷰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은 미국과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재협상할 의사를 내비쳤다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서 미국과 안보 문제를 논의할 명확한 틀은 아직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보도에 대해서 총리실은 방위비 분담과 관련한 협상 제안이 없었고 관련 검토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어, 재협상 제안도 없었고 검토도 없었고, 어, 논의의 틀도 없는데 재협상할 의사는 대체 어디에서 튀어나온 겁니까? 아, 지난해 시월에 타결되고 십일월에 국회에서 비준 동의한 제십이 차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에스엠에이, 어, 이건 기억을 하고 계시겠죠. 이미 정식으로 발효된 십이 차 협정의 유효기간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입니다. 무슨 권한으로 특별협정을 뒤집어 엎겠다는 것입니까? 관세 핑계입니까? 그러려면 먼저 말부터 맞추십시오. 어, 이번 주 중에 있을 한미 관세 협상과 관련해서 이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우리가 현재 준비하고 있는 관세 협상 의제에 방위비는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아, 한덕수 권한대행이 트럼프 대통령과 전화통화할 때 방위비 분담금에 대해서 대화를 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한 대행은 이때 트럼프 대통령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스스로 밝혀야 됩니다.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후보 시절 한국을 향해서 지금의 열 배 가까이 되는 방위비 분담금 백억 달러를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십사조 원. 어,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재협상에 나선다면 정식 발효된 십이 차 협정에 비해서 훨씬 큰 손해를 보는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파이낸셜 타임스 인터뷰를 보면 한덕수 권한대행은 자신을 사실상 대통령으로 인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주적 정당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에 대해서 한덕수 권한대행은 권한대행과 선출된 대통령 간에 수행할 수 있는 업무 차이가 없다라면서 강하게 거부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한덕수 대망론은 옛말이 됐고 이제는 스스로 대통령이 되셨나 봅니다. 잘하면 계엄도 하시겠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 이 소크라테스의 이 유명한 경구로 한덕수 권한대행께 경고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정확히 알아야 경거망동하지 않는 법입니다. 방위비 분담금이 국회에 비준 동의를 받는 것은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우기 때문입니다. 그런 막대한 부담을 경솔하고 성급하게 논의할 자격이 한덕수 권한대행 당신에겐 없습니다.
노역에 앞선 대통령 놀이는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대통령 자리가 탐난다면 대선 출마 공식화를 하고 그 자리에서 당장 내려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신개념 매국노로 취급받기 전 다시 한번 자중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